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검도킹 채널의 지니지아입니다. 오늘은 사 단 여검우님과의 대련을 들고 왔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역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머리와 손목이 겹쳤는데요. 네, 제 자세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면서 틀어져 있죠? 저렇게 되지 않도록 왼 허리가 들어가서 똑바로 들어가도록 쳐야 하는데 자세가 좀 안 좋네요. 예, 제가 반성하려고 뽑아봤고요. 지금 머리 가다가 예, 칼을 들어 막으셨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머리 손목. 그런데 아쉽게 손목이 코등이에 맞았네요. 예. 그래서 머리를 맞았기 때문에 제가 손목, 예, 머리를 맞았다 이렇게 예, 표시를 했습니다. 조금씩 예, 이번엔 좀 빨리 들어오셔서 이제 제가 네, 머리 받아 머리 좀 어정쩡하게 쳤고요. 네. 네, 요번에 네. 아, 들어갔다가 네, 살짝 빠졌다가 다시 들어갔는데 여기서 제가 기술을 결정 못했어요. 그런데 먼저 확 들어오셔서 예, 머리에 먼저 예, 맞았죠. 예, 약간 짧긴 했는데 어쨌든 제 의표를 뚫고선 확 들어오셔서 예, 위협적이었습니다. 예, 요번에도 제가 예, 제대로 기술 구사를 못했고요. 네. 스쳐서 예, 지나갔죠. 예, 요번에는 예, 머리 아주 깔끔하고 멋있게 잘 맞았습니다. 요번에도 제가 반응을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거리도 잘 맞았고요. 아깐 짧았는데 네. 계속 제가 예, 무슨 기술이 들어갈지 선택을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먼저 공격을 받아서 애매하고 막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가다가 이번에는 머리. 저는 음, 죽도에 걸렸다고 생각했는데요. 예, 맞았다고 예, 표시를 해주시더라고요. 예, 좀 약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네, 이번에는 칼이 들리길래 예, 크게 들어서 뭐 머리 기술 구사하는 타이밍과 거리가 좀 가까웠죠. 조금 더 먼 거리에서 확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 전에 먼저 머리가 들어왔으면 제가 또 맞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서 좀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어쨌든 손목 예, 쳤고 이번에도 손목, 네. 이번에는 코등이 맞은 것 같습니다. 예, 제대로 안 맞고. 네. 이번에도 좀 가깝고 애매한 거리였죠. 네, 위험했습니다.
네, 요번엔 손목 먼저, 손목이 먼저 출발을 했고요. 네. 여자분들이 보통 저보다 거리가 짧기 때문에요. 예, 먼저 들어오시면 저도 같이 나가는 방향으로 하고 있고요. 지금은 머리, 바닥, 허리인데 약했죠. 예, 더 깔끔하고 강하게 쳐야 됩니다. 예, 머리 압박 앞으로 들어가면서 하고 있고요. 예, 이번에는 좀, 네, 애매했습니다. 예, 자신 있게 들어가야 되는데 자신이 없었네요. 예, 요번에는 왜 편집을 했냐면 자신 있게 밑손목을 파서 치셨으면 한 판이 깔끔하게 됐을 것 같은데 아쉬워서 한번 편집을 해봤습니다. 예, 요번에는 제가 또 자신이 없어서 허쳤죠? 예, 제대로 치지 않고 볼을 막는다고 막았는데 강하진 않았지만 먼저 제 머리에 맞았습니다. 예, 확 들어갔어야 되는데, 예, 아쉽습니다. 네, 요번에 네, 압박, 압박 하다가 머리 서서히 압박하면서 가다가 거리가 됐죠. 안에서 들어갔네요. 안에서 머리 크게 들지 않고 한 사십오 도 정도로 작게 들었는데 몸이 그래도 요즘에 조금씩 들어가고 있어서요. 예전에는 칼이 더 크게 들어서 머리를 쳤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번에는 상겨와 같이 머리 떴는데, 예, 제가 먼저 쳤네요. 보시면 약간 제가 누르고 있죠. 상대 칼을, 상대 칼을 누르고 있는 상황이라 옆으로 빗나가셨고 저는 머리 쳤고요. 네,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즐겁게 보내시고 남은 하루 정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